윤석열 전 대통령은 구속이 됐고 벌써부터 나오는 얘기가 그 다음은 국민의힘 의원들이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살벌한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관련돼 있는 사람이 벌써 꽤 많습니다.
네. 예. 예.
내란 특검의 한덕수 전 총리, 김건희 특검의 윤상현, 김영선, 김선교, 원희룡까지 언급이 되고 있는데 점점 더 숫자가 또 늘어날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죠.
네, 이거 지금 그러면은 벌써 김건희 특검만 하더라도 4사람 정도나 이게 지금 연관이 돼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공천 과정 더하기 양평고속도로잖아요.
네. 그렇죠.
김건희 특검은.
주가 조작도 있고요.
예. 그럼 여기에는 이제 뭐 정진석 전 비서실장도 좀 수사를 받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저희 당 의원들에 해당하는 거는 맨 위에 내란 특검이에요. 지금 한 총리에 대해서 더 하겠다는 거잖아요.
아. 네네.
국무회 관련해서. 그러니까 계엄 선포 과정에서 계엄 관련한 그 계엄 선포 행위가 내란 행위다. 이렇게 되면 내란을 그럼 혼자 했느냐? 계엄 선포를 혼자 했느냐?
어허.
계엄이 되게끔 하려면 국무회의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했느냐?
그렇죠.
반대하면서 어쩔 수 없이 한 거냐? 그냥 뭐 이렇게 쓱 하면서 간 거냐? 뭐 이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뭐 양복 뒷주머니 뭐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렇죠. 침묵으로 동의할 수도 있고. 그렇죠.
거기에 관련해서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 이제 더 나아가서 자, 계엄이 떨어졌는데 계엄을 해제하는 데 있어서 소극적으로 또는 방해하려고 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우리가 보겠다고 지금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어허. 네. 아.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러면 거기 들어가는 게 그때 한 60명 정도 되는 그 사람들이 해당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윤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이거 잘못된 거라고 해서 1월 6일 날 용산 관저 앞에서 44명인지 46명인지 저희 당 의원들이 나와서 이제 물리력을 보여줬죠.
어허.
근데 이분들 중에 상당수는 한 명 빼고, 제가 볼 때는 한 명 빼고 계엄 해제 의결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한 명 빼고.
예, 제가 다시 확인을 해보면 제가 쭉 보니까 제가 알기로 한 명입니다.
누구죠?
장동혁이요. 장동혁이 그 계엄 해제 18명에 들어갔잖아요.
아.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중간에 나가려고 그랬대요.
네.
그 잘못 들어온 거지. 다 들어올 줄 알았는데 18명밖에 안 들어오니까 중간에 나가려고 그랬대요.
아, 네.
예.
아, 다 들어오는 줄 알고 자기는 들어갔는데.
예. 그래서
어허.
당신들 나가려고 그러면 한 명이 더 있대요. 제가 그거는 실명은 나중에 얘기할게요. 두 명이 나가려고 그래서 당신들 지금 CCTV 다 찍혀있다.
어허. 어허.
여기 들어왔는데 나가면 당신들 뭐 된다.
음.
썸바디가 그렇게 얘기를 해서 어쩔 수 없이 투표했다.
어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그때 당시 지금 얘기하셨던 44명에서 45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이 수사 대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까?
그렇게 보면 당신들 계엄 해제할 때 의결도 안 하고 윤 대통령 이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방해한 거 아니에요.
어허.
결론은.
어허.
방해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당신들 뭐 한 사람이야? 그럼 그때 당시 행적을 다시 한번 볼까?
음.
자꾸 딴소리 했네.
어.
당대표가 국회로 와서 본회의장으로 오라고 하는데 자꾸 딴소리 했네.
음음.
당사로 오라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알리바이 만들고 뭐 30분만 늦춰달라고 하고 사람 숫자 세고 어느 방에 모여가지고 용산이랑 소통하고 했네.
어허. 그렇죠, 그렇죠. 음음. 어.
잠깐 좀 와볼래요? 이럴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
어 네. 와, 그러면은
상당히 많아요. 속옷. <laughs> 아니, 나중에. <laughs>
그 somebody가 누군지 벌써 좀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시네요.
어디요? 곽규택?
곽규택이라고.
아니, 그 somebody는 좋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 예.
예.
somebody는 좋은 사람이고 한 명이 더 있다고 나가려고 했던 사람이
나가면 이제 그렇게 될 거다라는 거. 그 한 명이 더가 아, 곽규택 안 들어갔나요, 애당초?
없는데?
어.
곽규택이 있었나? 있었는지 다시 확인해 볼게요.
네.
네, 하여튼 제가 알기로는 하여튼 좀 찾아볼게요. 18명이니까 맨날 헷갈려요, 그 18명.
네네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에요.
어.
여기 있네. 곽규택 의원이 있나 보겠습니다. 있네요. 근데 곽규택 아니에요.
아. 아, 근데 곽규택은 아니다.
예.
있었지만 나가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신동욱도 있었나요?
투표를 안 했지.
아, 그 들어왔다 그냥 나갔습니까?
그래서 지금 욕먹는 거 아니에요.
어허. 그럼 신동욱도 똑같이 그 될 수 있겠네요.
제가 그 말씀드렸잖아요.
어.
가을 추자 그분이랑 이분이랑 그럴 가능성이 큰데 그건 이제 일반적인 예상이고 과연 특검에서 증거가 있고 뭐가 있어야 부르는 거니까 그건 또 봐야 한다.
어, <laughs> 근데 그렇죠.
다만 지금 하는 낌새로 봐서는 이게 만만치 않다.
음흠. 음흠.
왜냐하면 시중에 나온 의혹, 신문 보도를 통해서 의혹이 됐고 그거를 저희가 알고 있는 수준은 다 지금 짚고 있어요.
아하. 음흠.
예를 들어서 김진태 의원이 강원지사 가는 과정에 있어서 김건희 여사한테 부탁했다 뭐 이런 얘기가 싹 돌았잖아요.
어허. 어어.
그게 그냥 찌라시로 돈 게 아니라 신문에도 살짝씩 나왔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거를 지금 정진석 당시 공관위원장을 그 혐의로 그걸로 지금 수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이렇게 뭐 이렇다더라 이렇다더라 했던 거는 다 그냥 긁어 모아 가지고 하는.
그러면 진짜 그 추경 그분이랑 이제 또 신동 이분도 다 대상 될 수 있겠는데요?
저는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그리고 민주당에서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뭐 그래도 동료 의원인데 이런 생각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지금 꽤 뭐 지금 체포동의안 같은 경우도 몇 번이나 얘기를 하더라고요. 엊그제도 얘기하고 어제도 얘기하고 오늘도 얘기하고. 근데 체포동의안 같은 경우는 지금 민주당만 가지고도 다 통과가 가능하잖아요. 과반만 되면 되니까.
100%죠.
야, 이거 그러면 진짜 민주당이 작정하고 막 수십 명도 막 다 이거 막 체포동의안 통과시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걸면.
그쵸?
예.
야, 이거 그러면 3대 특검 이게 예산일이 아닌데요.
그래서 개헌 저지선이고 뭐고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예를 들어서 어느 의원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쳐.
어허. <clears throat> 네.
체포동의안이 들어와.
음.
통과.
어.
구속이 돼.
어.
그러면서 이제 쭉 수사하고 기소가 돼.
네네.
재판을 받아.
어허.
별로 오래 안 걸릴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연말 안에 하겠죠, 이런 거는.
그렇죠.
그러면서 윤 대통령 재판이랑 연동이 돼서 이렇게 막 나오면서 이제 막 따로 막 할 거 아닙니까? 뭐 병합을 할 수도 있겠지만 따로 하겠죠, 재판을.
그렇죠. 어허. 어.
그랬을 때 뭐 1심에서 예를 들어서 정말 뭐 징역 뭐 내라는 막 5년이니까 그러면은 나왔어, 1심에서.
어.
그럼 예를 들어서 국회에서 어떻게 하겠어? 제명하자고 그럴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언제 기다려?
그리고
확정 판결 막 이러면서.
벌써 그려지는데요.
그렇다니까 이게 그냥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야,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사실상 44명에서 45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진짜 민주당의 지금 기세로 봐서는 금방이라도 체포동의안 다 통과시키겠다라는 의지이기 때문에 그냥 특검에서 구속영장 치기만 치면은 다 통과시켜줄 것 같거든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민주당 김용민 의원 같은 사람 봐요.
예.
그냥 무조건 그런 얘기만 하잖아.
그러니까요. 안 그래도 그 얘기 제가 좀 또 말씀드려볼라 했는데 지금 민주당에서 윤상현이라고 하는 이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제 그 김용민 같은 경우도 체포동의안 꼭 보내달라.
네.
국회로 보내주는 족족 동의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예. 네.
그리고 또 문진석 또한 마찬가지로 오늘 또 하는 얘기가 윤상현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안 왔기 때문에 논의하지 않았지만 죄가 있는데 동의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또 추가로 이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네.
이러면 윤상현 의원 진짜 쉽지 않아 보이는데 핸드폰도 지금 뭐 제출 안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윤상현 의원은 굉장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이건 그냥 녹취가 나와버렸잖아. 그냥 나왔잖아요.
오호. 그렇죠.
윤상현이 직접 윤상현 의원의 음성이 나온 건 아니지만 윤 대통령과 명태균 간의 통화에서 이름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상현이잖아, 상현이.
네네. 네, 상현이.
뭐 여기서 뭘 어떻게 빠져나가.
그렇죠. 다른 상현이는 아니고 당연히 윤상현인데.
예, 그럼요. 그럼요.
야, 그러면 지금 심각하네요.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진짜 가능성이 높네요.
높아 보여요.
어허. 거기에 지금 이제 원희룡 전 장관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이름이 나오는데 지금 이제 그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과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특검이 속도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내용을 보니까 삼부토건 주가가 급등했던 시점이 우크라이나 포럼이 있었던 시기인데 원희룡 전 장관이 약간 좀 김건희 여사의 그런 어떤 그걸 위해서 이 포럼을 갖다가 밀어붙인 거 아니냐. 그리고 주가가 5배 가까이 치솟게끔 그걸 만들어준 거 아니냐. 그리고 한 달 정도 있다가 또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또 그런 것도 있었고 이렇게 좀 다 연결되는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이제 그 또 저희 종점 변경과 관련된 고속도로.
그러니까 원장관님이 국토교통부 장관이어서 그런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옛날 건설교통부, 건설부와 교통부가 합쳐진 3부 관련해서는 이제 건설부 관련인 거고 여기는 교통부 관련인 거고 뭐 그냥 뭐 이렇게 분리하기가 애매하니까 합친 거지.
어허. 네네. 어허. 아, 다 걸리네요.
건설도 되고 교통도 되잖아요.
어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다 연루가 돼서 두 개 지금 연루가 된 거잖아요.
아하.
다 김건희 여사 관련돼 있는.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에서 원희룡 의원을 뭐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출금까지 할 정도면은 사실 어느 정도 좀 범죄 혐의나 이런 것들이 특검이 보기에도 확인이 됐다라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출금을 할 만한 필요성, 왜 출금을 할까?
그렇죠. 도망 못 가게 하는 거니까요.
일단 막아.
<clears throat> 음.
일단 막아잖아, 막아.
그렇죠, 그렇죠.
막아놓고 이제 조금 보고 소환, 한번 와주세요.
어허.
그 다음에 이제,
그렇죠. 야, 이게 그러면 이번에 원희룡 전 장관이 대선 때도 사실상 아무런 역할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예.
이번 대선이요? 예, 예.
이것도 약간 좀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전당대회도 그렇고 이번에.
최근에 이제 정치적인 어떤 이벤트에서 이름이 사라졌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예 이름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예, 정권이 바뀌고 특검이 이렇게까지 되고 3부 얘기가 조금씩 조금씩 나왔다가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이라도 연기가 피어오른 건 다 지금 수사 대상에 넣고 있잖아요.
음. 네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16개예요. 혐의가.
아, 그렇게 많습니까?
16개 수사대상 16개 더하기 수사하면서 알게 된 것도 한다.
어.
그러니까 몇 개가 될지 모르는데 이 16개면 난 뭐가 16개인가 봤더니 다 있더라고.
아. 아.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 지금 2개 걸린 거잖아요.
야, 그러면 지금 16개에서 또 다른 좀 예상하지 못했던 이름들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거기 이제 인지수사 하다가 알게 된 것도 한다 이렇게 돼서 우리가 야 수사 범위 이렇게 늘리면 어떻게 했는데 옛날에도 다 있더라고.
예. <clears throat>
옛날 특검법에도.
어. 원래 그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거 상관없나 보네요.
뭐 법 만들기 나름이니까 예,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하긴 그쵸.